무지개 약속. 아주 아주 먼 옛날, 세상은 온통 시끌벅적하고 나쁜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고 다투기만 했죠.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보시고 많이 슬퍼하셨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내가 세상을 깨끗하게 다시 만들겠다. 그런데 딱 한 사람, 노아 할아버지와 그의 가족만은 달랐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마음이 착하고 정직한 분이셨죠. 하나님은 노아 할아버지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제 곧 큰 비가 내릴 거란다. 모든 것을 쓸어버릴 엄청난 비가 말이야. 그러니 너는 커다란 배를 만들거라. 길쭉하고 네모난 집처럼 생긴 배를 말이야. 그걸 방주라고 부르렴. 노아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방주라고요? 그런데 왜요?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그런 노아 할아버지를 보며 손가락질하고 놀려댔죠. 쯧쯧, 노아 할아버지가 드디어 이상해졌나 봐. 저게 대체 뭐야? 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노아 할아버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쿵, 쿵, 탕, 탕 망치질을 계속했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다시 말씀하셨죠. 이제 모든 동물들을 암수 한 쌍씩 데려오렴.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사자, 호랑이, 코끼리 같은 큰 동물부터 토끼, 다람쥐, 병아리처럼 작은 동물들까지 세상의 모든 동물들이 짝을 지어 방주로 걸어 들어왔답니다. 으르렁, 어흥, 음매, 멍멍, 끼익, 온갖 동물 소리가 들려왔어요. 방주문이 닫히자마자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후두둑 후두두둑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작은 빗방울이었지만 이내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콸콸 쏟아졌죠. 비는 무려 사십 일 밤낮으로 계속되었고 온 세상은 물에 잠겼어요. 방주 안에 있던 노아 할아버지와 가족, 동물들은 둥실둥실 물 위를 떠다녔답니다. 마침내 비가 그치고 세상은 조용해졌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창문을 열고 비둘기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요. 며칠 뒤 비둘기는 올리브 나뭇잎을 물고 돌아왔어요. 이제 땅이 마르고 있구나. 노아 할아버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방주가 마른 땅에 멈추자 문이 활짝 열렸어요. 노아 할아버지와 가족 그리고 동물들이 차례차례 방주 밖으로 나왔죠. 정말 예쁜 세상이었어요. 푸른 풀밭과 나무들, 반짝이는 햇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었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알록달록 무지개는 노아 할아버지에게 하시는 약속이었어요. 다시는 이렇게 큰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이 무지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영원한 사랑과 약속의 증표가 되었답니다.